저녁이 왔습니다. 불빛들 아름답죠? 또 아침이 오겠죠. 오늘은 무언 뺑기칠을 한다고 아침부터 부지런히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뺑기칠 한번 해볼랍니다.
자, 이거.
뭐? 아, 페인트 칠한다고?
응.
야, 이거 보이냐? 잠깐만. 이거 젓지 말고 있어봐! 그래, 페인트가 뭐 요상하다.
이게 뭔 줄 안가?
징크.
어?
징크. 에나멜.
어디서 듣긴 들어가지고. 이건 오일 스테인이네.
오일 스텐?
어, 나무에 방부목이 바르는 거.
나무에 방부 모르게?
응.
이 양반이 뭐 모른다고 지금.
자,
이 양반이. 페인트 칠하러 간다고?
응.
그래, 와, 따 두오티비 진짜. 아, 이거 가면 갈수록 우리 구독자님 진짜 이리 센스, 응? 죽이네, 죽여. 구독자님 들었죠?
응?
평생 무료 회원권.
아, 이것도 좀 뜯어야겠다.
예. 뭐, 바닥 쓸어봐, 얼른. 안 쓸고 뭐 됐냐, 미리미리. 그냥 옆으로 허체불지 또 이리 쓸고 나오냐, 그냥 옆으로 허체불지.
아, 거기다가, 거기 지금 좀 인위적이잖아, 그게. 응?
내가 보기에는 인위적 아닌 것 같은데, 뭐, 레드 카펫, 근데 여기는 블랙 카펫을 깔아놓은 것 같은데?
그냥 발라버려야지, 이걸로. 응?
누가 봐도 이거 블랙 카펫이잖아.
누가 봐도?
응. 색깔만 그걸로 칠해보라고 하면 레드 카펫 되잖아. 이 사람은 인위적인 걸 좋아하고 막 이렇게 뭐, 예? 연출하고 그런 것을 지 다 숨기고, 어? 가만히 보니까 하나 보면 열을 한다고.
아주 자연스럽게.
인위적인 걸 자연스럽게 보이는 그 인위적인 연출을 좋아해. 있는 그대로 보여줘, 이 사람아.
이게 나뭇잎을.
여기다 발바닥도 다 칠해야 되냐?
아니, 여기 칠하면 좋지.
이거 칠해야지. 이거 썩어본다. 이거 썩어버려.
그래, 썩어버려.
옛날에 이거 안 좋은 추억 있다, 이거. 여기 걸어가다가, 어머, 저, 나가 다 보여본다. 어, 벌려버려야 되겠다.
한번 쓸 때 이렇게 좀 깔끔하게 해.
그래. 아, 또 여기서 친 게 한번 시원하고 좋네. 여기다 바닥에도 칠해. 예?
어?
페인트 바닥에도 칠해야 돼, 나무 뭐.
여기 칠해?
그래야지. 저거 칠하면 되잖아.
색깔이 좀 틀린 게 있어.
어, 그래. 아무거나 좀 칠해. 이래갖고 요거 썩어버려. 썩어보면 나중에 옛날에 내가 폼이 부러져갖고 무릎 정강이 뼈가 두 개가 깨져본 적이 있거든. 병원에서 안 부러진 게 다행이라고 그러더라.
그게 뭐가 문제인 줄 안가?
뭐가? 몸무게가 문제지, 이 사람아. 어?
몸무게가.
그래.
응?
몸무게가 문제요.
그러니까 이 사람아, 그거 좀 칠해라고, 이렇게. 응? 밑에다가 더 대든지 보강을. 내도 불고 이제 이 섀도우 검은 거 좋았는데 이 칠하 진짜.
이것도 하얀색 다 칠해야 돼, 오늘.
아, 그래?
응?
얼른 칠해봐.
근데 페인트는 가장 중요한 게 뭔 줄 안가? 칠하기 전에?
나가 뭘 중요해. 페인트 칠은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하지, 이 사람아.
페인트는 이게 막 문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청소가 중요해, 청소.
알았어, 얼른 해. 얼른 칠해.
이리 와, 이쪽으로. 뜨거운 데로 와.
야, 거기 나가 거기서 가면 유리 때문에 그렇고 나가 베개 불어.
아, 그럼 어쩌려고.
응?
그러면 내가
아, 여기서 찍어야겠어.
그냥
응. 아, 저쪽 그늘에 가서 찍을까? 아니, 그럼 말소리가 안 들린대. 아, 일단 찍어.
이거 말소리가 중요한가?
일단 칠해, 칠해.
응? 말소리가 중요해.
야, 그 옆에를 좀 타고 올라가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저쪽까지 다 되겠냐?
네, 그건 타고 올라가서 해야지.
위험하더라도 좀 타고 올라가서 그걸 좀 보여주자.
옛날에 떨어진 거 알지?
떨어졌어?
사다리를 이렇게 여기다 놓고 작업하다가 밑에 잡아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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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떨어졌어?
응? 그냥 사다리가 쓰러져가지고 내가 이쪽으로 떨어진 거 아닌가?
하고 사다리는?
어?
사다리는?
사다리는 멀쩡했지?
멀쩡해? 다행이다.
내가 좀 다쳤지?
다행이야.
응? 네, 자네는 꼭 그렇게 쑥스러워가지고, 응? 반대로 말을 해.
예.
응?
쑥스러울 것도 없지. 뭐가 쑥스러워, 이 사람아.
쑥스럽고 반대로 말을 하잖아.
얼른 칠해.
왜 여기다가 이게 하얀색으로 남도질 해놔가지고.
그러니까 뭔가 좀 그 앤티크한 거 그런 걸 좀 보이려고 노력을 했는갑네.
응, 근데, 응.
먼저 온 작가가. 이 양반 진짜 잘라버려야지. 썰어버렸지? 잘했어, 잘해. 거기다 뭐, 근데 어떻게 거기, 네가 간신히 다는데 어떻게 거기까지 더 멀리 갔다, 니보다? 어? <laughs> 니보다 더 멀리 갔어. 저기 점은 어떻게 찍은 거냐? 저 끝에 하얀 점은.
요렇게.
아니, 그건 네가 치른 거냐?
이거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어디 뭐 난간을 매달고 찍은 것 같은데? <laughs> 그래, 여기 보면 항상 그 집이 추접스럽게 보이는데 희겁게 해갖고 빈티지도 이런 빈티지가 없다 했더니 그렇게 칠해놓은 게 좋다.
음. <laughs> 그지?
그리고 여기 옆에 판넬 원색깔로 바꿔.
어떤 거?
요 옆에 판넬 말이여, 하얀 거.
아, 이것도 원래 새까만 색인데,
그렇게 원색깔로 바꾸라고.
다시 새까만 칠하라고?
그리고 뭐냐 이거 벗겨져 갖고.
응?
원래 그렇게 함께 깔끔하게 놨다. 아, 이게 이제 붓으로 칠한 게 롤러로 칠했구나.
그런가?
롤러로 그런 게 저까지 갔구나. 작대기 달아갖고. 저기 갈 수가 없는데.
아, 이거 좀, 뭐 이렇게 뭐, 그것도 없는데 계속 치라고, 이걸 계속 찍어야 되냐?
계속 찍어야 되냐고? <laughs> 그래?
여기서 보니까 이렇게 자세히 보이구만. 목소리를 크게 해라. 예?
내가 할 말 있는가?
할 말 있는 거, 나, 예.
내가 할 말이 따로 있어?
이거 뭐 말을 하려면 크게 해라고, 이 사람아. 마이크 안 갖고 왔은 게.
아, 뭐 말을 하려면
그래. 그거 챙겨놓고 안 갖고 왔단 말이야.
그 준비성이 없어. 방송하는 사람이. 응?
알았어, 알았어.
이런 건 이제 저 시청자가 보기에 똑같은 반복적인 일이잖아.
예. 예.
그럼 지루하다고.
그래.
그러면 빨리 감기를 해야지.
어떻게.
편집을 할 때
편집을 할 때 그거 할지 모른디?
두 배속 그 하는 게 있어.
간신히 찍어놓은 영상을 다 날려본디? 시간을?
아,
이 양반이 진짜, 씨.
이 시간보다
그냥 네 하던 일이나 해. 나는 내가 할 일은 또 내가 알아서 끊게.
이게 좀,
이 양반이 주좀 하면서 지 일하면서 나를 가르쳐 드리려 그래.
아이고.
시킨 거나 해. 시킨 거나.
이 희끗희끗한 게 좀 빠졌는가?
그래, 다 빠졌다. 예, 그 정도면은 표시도 안 난다. 이제 괜찮게 보인다.
응.
됐어. 저 끝에 점은 놔둬 버리면 뭐 나비가 하나 앉아 있는 것 같다.
그래.
예, 그 옆에 거 이제 칠해봐.
응. 희끗한 게 좀 나아졌지?
예, 옆에 걸로 이동. 그래, 이렇게 자세 딱 잘 나온다.
그지?
예.
들고 일단 바를 수 있는 데는 다 발라.
예. 차분차분 하나씩 하나씩 해. 대충대충 하다 보면 나중에 또 바르고 온게.
아니, 원래 초벌,
뭐 페인트의 기본 3대 원칙을 모르구만, 이 사람이.
아, 원래 페인트는 초벌을 발라줘야 돼.
원래?
어.
원래는 원래 누님 네가 이야기를, 요즘 원래 누님 통 안 들어온다 이제. 네가 안 나온 겐가?
아, 그러네.
열심히 좀 해라. 원래 누님 잘 계시죠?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우리 초창기 때 원래 누님이 그 팬 아니었는가?
예. 그래, 그렇지.
응?
댓글 제일 많이 다신 분.
상당히 두오티비 그 성장을 위해서 상당히
그렇지. 많은 지도 편달을 내가 받았지. 그래, 통 안 오시네?
진짜 뭐 말도 그냥 뭐 포장해서 안 하고 딱 충고할 건 충고하고, 응?
그러지. 그렇지.
진정한 그 구독자분이었는데 요즘
그래. 그래. 그냥 갔다가 막 남이 상처받든 말든 그냥 내질러 버렸는데. 그거.
또 아니지, 그분은 딱 자기가 할 말은 한 거지.
<laughs> 니한테나 좋은 말이었지. 나한테는 안 좋은 상처받는 말이었지.
<laughs>
이 양반이. 얼른 위에서부터 차근차근 해갖고 와.
이 페인트를 들고 하려니까 힘드네.
야, 니 말 안 들릴 거다. 끊어.
아, 그래?
응.
집 안에 들어와 봤습니다.
집안에 들어왔습니다.
야, 뭔 삼겹살이 여가 있냐?
삼겹살 있다고?
야, 이거 버려야 된다.
아,
이거 비닐로 싸고 네가 놔둔 거 아니야? 아, 여기 밥도 있는데? 밥이 여기 4개나 있는데? 네가 놔뒀구만.
예,
아, 이 양반이 진짜 뭐 한 거 보면은 냉장고 정리도 안 하고 이거 뭐, 이거 약은 뭔 약이냐?
뭔 약이 있어?
한약은?
아, 염소.
염소?
어.
뭐 그런 건 안 먹을게 나는. 그래. 야, 좀 고기 같은 거 냉동실에 넣어놓을 때는 항상 비닐에 싸갖고 넣어놔야 돼. 너무 꽉 묶여가지고.
아,
뭔 말인지 알지? 그냥 놔두면 저건 그냥 놔둔 게 아니고 버려야 돼.
아, 그러네.
여기서 한번 밖에 한번 봐보자. 야, 뽕나무입니다. 뽕나무. 에? 수령 100년은 넘었을 거, 어?
산뽕나무. 산뽕나무.
산뽕나무 100년은 넘었을 것 같은데.
예.
에? 계곡은 흘러가고 미친 듯이.
미친 듯이.
예? 엊그제 태풍 올 때 비 올 때 미친 듯이 흘러갔지?
엄청나게 흘러.
봐, 돌도 저 그대로 있구만.
어?
돌도 저 위에 그 그대로 있어. 저기다 막으면 좀 해갖고 수영장 만들면 좋겠구만.
거기다 만들었던 거 아니야.
어?
거기다 만드는 그 어마어마한 큰 돌을 거기다 했는데.
야, 저기다가 그 공구리를 한번 쳐보자. 1m 정도 해갖고 공구리를 양쪽으로 해갖고 전부 다 댐, 그 우리 댐 막대기. 에?
그래.
이게 흙으로 싸는 댐 벽은 언젠가 무너진단다. 근데 콘크리트는 안 무너진대야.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자고. 응?
나 이거 힘들게 좀 다른 것 좀 찍어봐. 저 멀리서 낭떠러지로 떨어지겠구만.
니 찍어서 못하게.
응?
니 떨어지면 떨어진 거지. 내가 니 떨어진 것까지, 응? 허리야 찍으리야?
하늘은 그런 걸 원하잖아, 원하.
필요 없어.
응?
그런 거. 어.
뭐가?
계속 이것만 하면 못해.
어?
어디 보냐. 뭐 깔끔히 잘 됐어. 이게 밖에 풍경을 네가 찍으라면서. 어? 밖에 풍경을. 양반이 진짜. 씨.
진짜.
알았어.
자네가 여기 페인트를 좀 들고 있으면 좋은데.
그거 안 돼, 안 돼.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예, 금묵 자옥이란 말을 모르는가?
어, 몰라.
먹을 좋아하는 사람 옆에서는 있으면 검해진다고.
응.
페인트통 옆에 들고 있으면 무조건 묻게 돼 있어, 페인트가.
아, 그래?
예.
그래도 이렇게 힘들게 하는데.
페인트라서 좀 들어주면은 내가 한 손으로.
야, 묶고 있어. 거기다 묶어놔. 옆에 난간에다가.
응?
그래갖고 하면 되지 그걸.
응?
이 양반 또 이런데 아침부터 촬영하는데 또 이렇게 기분 나쁘게 진짜 이래라 저래라.
아, 내가 지금 이걸 칠하려면 손을 잡고 지금 칠해야 되는데.
야, 반대 왼손을 칠해야지.
어? 아니 이게 예를 들면 말로 꼭 설명해 줘야 되나?
응.
내가 페인트통을 자기가 들고 있으면 이걸 내 핸들을 잡고 이렇게 어?
응. 그러면 네 얼굴이 완전 가까이 나오는데? 네 얼굴이 가까이 나와. 그래 되겠어?
이렇게 다 이제 한다 이거지.
네 얼굴이 가까이 나와야 된다고. 페인트를 내가 그거 들고 있으면. 그래 되겠어? 꼭 그렇게만 해야 속이 시원했냐? 연기 잘하지. 김래원이 <laughs> 씨같이 오늘 연기를 딱 해보네 내가. 꼭 그렇게 해야지 속이 시원해. 원래 좀 해보라.
뭘 해바라기 말하는 거야, 해바라기?
아따. 저 다른 거 하자 이제. 예, 해바라기인가 뭔 바라기.
응?
야, 그거 얼른 칠하고 이제 여기 또 하얀 거 칠할 거냐? 그건 다 칠한 거냐?
우리 저 코스모스
예.
지금 가을이라 코스모스 피잖아.
응.
저 지난해 마이산을 딱 걸고 코스모스를 전국에서 어?
예. 찍으러 가자고? 응.
그 사진작가분들이
나는 그런 게 풍경에 관심이 없어. 예? 풍경을 담는 거는 인터넷 들어가면 많이 나와 있어.
전국의 사진작가분들이 그거 찍으러 오는데.
그러니까 그분들이 찍은 것을 좀 퍼다 쓰거나 보면 돼. 왼손으로 치야 돼, 왼손으로. 그걸 오른손으로 그거 되겠냐, 그거? 왼손으로 해야 된다니까? 저 양반이 왜 오른손잡이라 왼손을 아예 못 쓰구만. 응? 왼손은 보조용이구만, 보조용. 반 멍청이야. 그래, 거기 저기, 곰팡이 끼갖고 좀 칠해야 되겠다, 다.
원래 이런 데는 딱 한번 화포 같은 걸로.
야, 마르면 한 번 더 칠해야 되겠다. 예? 그래서 색깔이 희끗희끗하다.
그러지?
그 위에 한 번 더 칠해라, 이제.
내가 그랬잖아. 원래 초벌이라는 게 필요하다고. 페인트는 한 번에 다 묻어나지가 않으니까.
이 사람아, 좀 묽게 타면은 한 번에 되지. 네가 워낙 얇게 타면 신나를 많이 타고 큰 거 아니야.
<laughs> 이 오일스텐은 신나를 섞어서 하는 게 아니야.
뭘 해든 이 사람은 섞었지 않아.
예?
섞어놓은 거잖아.
오일을 섞은 거야.
그래, 오일 안 섞었어야지. 원액 갖다 그대로 질러버렸어야지.
이 오일이 어떤 오일인 줄 안가?
내가 그것까지 꼭 알아야 된가, 지금?
식용유네.
식용유요? 알았어. 이 묶는 것을 그런 데다가 치르면 그 죄 받을 일이다. 예? 이 양반아. 그 위에 한 번 더 칠해봐. 이거 그대로 표시가 남없다. 어머, 더러워.
야, 면도 좀 하고 댕기라. 얼굴이 콜로 좀 <laughs> 끔하다, 끔해.
아니, 왜 그래? 진짜로.
면도 좀 하고 댕겨.
아니, 어찌 자꾸 이렇게 클로즈업을 해.
응?
어? 아침부터 이렇게 세수도 않고.
아, 자, 끊고 가자, 끊고 가.
아니, 잠깐, 잠깐, 마지막으로 한 말 있어.
왜? 해봐.
자꾸 그런 식으로 하면 이게 한번 쫙 이렇게 할라네.
<laughs> 알았다.
어?
야, 구독자님에 대한 그 모독이다, 모독. 협찬해준 구독자님한테 모독이요.
그게 그 원인을 자네가 제공을 한 거잖아.
제공 같은 소리니 이 양반이 진짜 너덜너덜 진짜.
응? 어때? 아직도 힘든 듯한가?
자, 끊고 가. 끊고 가자.
끊고 가.
바닥 찍는다고? 바닥 칠이, 응, 좋다.
어? 자네 저 보일러도 또 안 깎고 저기 도는 거 봐봐. 어, 우리나라 기름 한 방울이 안 나는데.
네가 아까 이거 씻고 인지라고 우리 위에 그 지수 허기라 내가 안 껐지 이 사람아.
어?
네가 아까 늦게까지 있다고 그래갖고 네가 씻으려고 한지 알고.
나는 안 씻어.
왜?
일을 하는데.
사람이 안 씻은 게 자랑이다. 항상 씻어야지.
아, 자네는 뭐 그냥 뭐 땀 안 흘리니까는.
땀을 안 흘려. 지금 지금 이 비가 지금 땀이 비어서 흘리고 있는데 땀을 안 흘려? 이 양반이 진짜 갈수록 진짜 태산이네 이 양반이. 응?
태산이요, 태산?
집에 뭐 보일러 어디 물이 생겼다.
아니, 저게 물이 원리가 그 원리가 아니고.
응. 그냥 어디 그 저장돼 있는 대패제 안 식으면 또 돌고 건단 말이야.
그래요, 식으면 도는 거야.
잠깐 도는 게 그래도 다행이구만. 잠깐씩 돌구만. 근데 저거 겨울에는 좀 오래 돌겠다.
그지?
예. 얼른 얼른 칠해. 잔소리 하지 말고. 야, 그리고 이제 요거 하고 뭐 또 먹을 거냐?
이제 저 나가봐야지 또.
장에 가야 돼. 응, 장에 가서 또 한 컷도 찍고.
응.
응. 요걸로 그러면 어떻게 좀 대충 한 거 보면서 또 마무리하고. 이거 페인트 칠하려면은 내가 보기에는 일주일 칠해야 되겠다, 일주일.
아, 그러니까 자네가 좀 도와줘야지.
응?
응?
나 이 양반한테 진짜, 이 양반 진짜. 내가 항상 안 도와주는 건 또 뭐냐? 다 도와주잖아. 내가 이렇게 방송에서 안 나와서 그렇지. 네 하는데 내가 다 도와주잖아. 응?
어떤 거?
<laughs> 이 양반이 이럴 때 또 뭐 사인이 안 맞네. <laughs> 이 양반아. 그냥 다 해준 것 같지. 아까 내가 그렇게 말 안 하디? 응? 네가 옆에서 선디 나가 좀, 아, 진짜 니를 환경을 도와주잖아. 작업 환경을 네가 할 수 있게끔.
어, 그래, 그래.
안 하려. 나 없고 네 혼자면 대딩 일이 돼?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그 일 시키는 그 자체가 도와주는 거네.
그렇지. 네가 좀 안 되는 것을 스파르타식으로 좀 쉴라 그래도 쉬지 말고 요건 끝내보고 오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응? 꼭 그런 느낌이네, 그런 느낌. 어?
뭔 느낌이야?
헬스장 가서 운동하는데 나 혼자 하면은 운동 안 하잖아.
응.
옆에 트레이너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렇지.
응?
그렇지.
이거 뭐 농사 트레이너 같아.
그래, 농사 트레이너. 그러니까 그런 거 도와준 건데, 네가 보면은, 네가 안 도와준다 그러니까 네가 지금 스스로 올라가고 나를 완전히 깔아 뭉개보려고 한디 나는 그냥 죽지 않는다.
응?
여기 장수잖아. 농계의 고향. 나 혼자 안 죽어.
아니 근데 좀 멀리서 찍어봐.
왜?
어?
머리 찍으면 안 된대.
근데 어?
응.
스타를 내가 만들어줬어, 자네를.
나가 뭔 스타가 됐어?
자네 내일 방송 출연하잖아. 나 때문에.
나가 니 때문에 해주는 거지.
어?
나가 출연하는 거냐, 니 때문에 해준 거지. 응? 안 해도 그만이요.
나 때문에 방송 출연하는데, 이야, 이거?
그걸 니 때문에? 요거 이 작가가 어디를 알고 들어갔냐? 나를 보고 들어갔지. 두오티비 보고 들어간 거 아니야? 이 양반이 진짜.
그래. 뭐 그건 틀린 말은 아닌지.
아니 근데 이거 이런 걸 해도 되냐 이렇게?
어? <laughs> 아니 뭐 특정한 뭐 방송 이름을 말한 것도 아니고.
<laughs> 말해도 돼? 그래 그래.
어?
응, 그래.
그지?
그렇다.
그 수많은 방송 중에 어디 방송인지 어찌 알아?
그런게 그런게 그래. 생생정보통인지 뭔지 모르잖아.
<laughs> 참나.
<laughs> 예.
생생정보통은 아니네. <laughs>
예, 그렇게. 야, 그런 말도 하지 마.
어.
점점 좁아져 가잖아. 좁혀져 가잖아. 그런 말도 하지 마. 뉘앙스만 풍겨. 야, 이러고, 야, 뒤에서 찍은 게 햇빛이 비쳐버려. 그래가지고 문 열고 안에서 찍으면 안 될까?
그래, 그래.
아, 근데 거기를 또 신발 신고 바로 들어가면 안 되잖아.
아이고. 그래서 나올 때 나올 거예요.
아, 예.
그러면은 내가 희생을 할게.
뭐, 뭐.
자네 나올 공간을 내가 이게 좀 조절을.
아니야, 아니야, 나 저 옆으로 가면 또 말소리가 네가 안 들린디. 야, 야, 그냥 찍어. 야, 여기까지, 여기 다 찍을 때쯤 한번 찍을란다. 스탑.
자, 이번 장면은 너무 기니까 다음 편으로 넘어가자고.
그래. 그래.
응.
웃으면서.
<laughs>
<laughs> 좋아.